안녕하세요. 2025년 9월 5일 금요일 한국 주식시장이 그야말로 다이나믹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이날 시장을 아주 뜨겁게 달궜던 주도주들 그리고 그 이면의 이야기들을 담은 분석 내용입니다. 저희 목표는요, 이 자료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 그 조각들을 찾아내고요. 좀 복잡한 시장 움직임의 핵심 동력이 뭔지 당신이 명쾌하게 이해하도록 돕는 겁니다. 단순히 어떤 종목이 올랐다 이걸 넘어서 그 배경, 의미까지 한번 파헤쳐보죠. 자, 그럼 9월 5일 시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우선 눈에 띄는 건 역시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인 종목들이에요. 자료를 딱 보면 동일스틸럭스가 29.90%, 그리고 엘앤씨바이오가 29.8% 상승하면서 거의 뭐 상한가에 근접했는데요. 와, 이렇게까지 주가가 폭발한 데에는 분명히 강력한 이유가 있었겠죠.
그렇습니다. 네, 동일스틸럭스의 경우 요즘 계속 얘기 나오는 그 한미 조선업 협력, 이런 우호적인 환경이 일단 배경에 깔려 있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대선조선의 기타 특수관계사로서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점. 이 점이 시장에서 계속 재조명받으면서 아주 강력한 매수세를 유발해서 상한가까지 밀어올린 그런 모습입니다. 단순 테마 편승이라기보다는 좀 더 구체적인 연결고리가 부각된 거죠. 그리고 엘앤씨바이오의 급등은 이건 아주 명확한 촉매제가 있었어요. 이른바 ECM, 그러니까 세포외기질 기반 스킨부스터 리투라는 제품 있잖아요. 이게 국내에서 품절 사태를 빚었다? 이 소식이 아주 결정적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용, 바이오 이쪽 분야는 실제 제품 판매가 잘 된다? 이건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거든요. 거래대금만 봐도 1,600억 원 넘었고요. 거래량은 전날보다 7배나 늘었어요. 이걸 보면 시장 기대감이 얼마나 집중됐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야, 제품 품절 소식 하나가 상한가를 만들다니 이거 대단하네요. 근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지점은 이 엘앤씨바이오랑 엘라비의 리투오 이거를 공동 개발하고 또 국내 독점 판매하는 휴메딕스 주가요. 이것도 무려 14.90%나 급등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한 기업의 호재가 아니라 이 파트너십으로 묶인 기업까지 연쇄적으로 파급 효과를 일으킨 건데 이런 연결고리가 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하는지 딱 보여주는 사례 같네요. 근데 이 품절 이슈가 그냥 단기적인 현상일지 아니면 이게 뭐 지속적인 성장의 신호탄일지 이것도 좀 지켜봐야겠어요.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단기 품절이 아니라 만약에 실제 수요가 확 늘어난 거다 이러면 엘앤씨바이오의 생산 능력 또 휴메딕스의 판매 채널 모두 시험대에 오르는 거죠.
동시에 또 성장성을 증명할 기회도 될 수 있고요. 이 연결고리의 강도, 이게 앞으로 두 기업 주가 향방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네, 개별 제품 이슈에서 이제 눈을 좀 돌려보면 특정 산업 트렌드가 시장을 확 주도하는 모습도 아주 뚜렷했어요. 바로 로봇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분야인데요. 티엑스알로보틱스가 26.40%, 코닉오토메이션이 19.0% 급등했습니다. 특히 이 두 종목은 거래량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TXR은 전일 대비 54배, 코닉은 29배. 이거 뭐 평소와는 비교가 안 되는 자금이 확 몰렸다는 의미인데 어떤 배경이 있었을까요?
네, 이 급등의 중심에는 쿠팡의 AI 퍼스트 전략 본격화 선언, 이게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국내 대표 이커머스 기업이잖아요, 쿠팡이. 쿠팡이 인공지능을 핵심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 이렇게 발표한 거는요, 단순히 뭐 물류 자동화 이걸 넘어서 서비스 전반의 혁신까지 염두에 둔 아주 강력한 신호로 해석이 됐습니다. 이 기대감이 로봇 기술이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기업들 이쪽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관련주들이 같이 막 오른 거고요. 그중에서도 TXR 로보틱스랑 코닉 오토메이션이 특히 강한 탄력을 받은 겁니다. 거래량 폭증한 거 보면 이 뉴스에 시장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했는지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흐름은 현대무벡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7.50% 상승 마감했는데 로봇 스마트 팩토리 테마 동반 상승 이것도 있지만 자체적으로 수주 빅사이클에 진입할 거라는 전망, 또 증권사 리포트에서 로봇 산업 성장 수혜의 최선호주 중 하나로 꼽혔다. 이런 소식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거래대금이 3,400억 원을 넘었다는 점은 이거 기관 투자자들 관심까지 들어왔을 수 있겠다. 이런 걸 좀 시사하고요. 더 나아가서 지주사인 두산, 여기도 로봇 테마랑 같이 또 최근 흐름 좋은 반도체 관련주 상승 분위기 속에서 함께 주목받으면서 8.00% 상승했습니다.
쿠팡의 전략 발표 하나가 와, 이렇게 다양한 기업들 주가를 움직이는군요. 근데요, 이런 테마성 급등은 때로는 그 기업의 실제 가치보다 기대감이 좀 과도하게 반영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로봇이나 AI 분야가 물론 미래 성장 동력인 건 분명하지만 현재 주가 수준이 적절한 건가? 이런 고민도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미래 가치를 현재로 이렇게 끌어와서 평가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크고 때로는 고평가 논란에 휩싸이기도 하죠. 중요한 건 쿠팡의 AI 전략이 이들 기업에게 실질적으로 수주 증가나 기술 협력 이런 걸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규모가 현재의 주가 상승을 정당화할 수 있는가, 이걸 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테마 열기에 그냥 편승하기보다는 각 기업의 기술력이라든지 수주 현황, 재무 상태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분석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조선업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이게 심상치 않았습니다. HJ중공업이 13.30%, SK오션플랜트가 12.50% 상승하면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HJ중공업은 거래대금이 6,300억 원을 넘어서면서 와, 시장의 이목을 완전히 집중시켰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 거래대금 상위권에 그냥 이름을 올릴 정도였어요.
HJ중공업은 두 가지 큰 동력이 작용했어요. 첫째는 818억 원 규모의 공공주택 건설 사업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이거는 이제 구체적인 계약 관련 호재죠. 둘째는 좀 더 거시적인 관점인데 한미 간 MSGA 프로젝트 측 해상풍력 구조물 같은 첨단 해양 시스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한다. 여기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계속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딱 결합되면서 폭발적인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으로 이어진 겁니다. SK오션플랜트 역시 큰 틀에서는 한미 조선업 협력 강화, 이 모멘텀을 공유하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히 제기되면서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뿐만 아니라 특수선 분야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부각되면서 조선기자재 테마 상승을 이끌었고요. 비슷한 맥락에서 현대힘스도 4.75% 상승했는데요. 미국이 자국 군함을 동맹국에서 건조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런 소식, 즉 존스법의 일부 제한을 우회할 가능성이 제기된 점, 이게 또 한미 조선업 협력이랑 맞물리면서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동일스틸럭스까지 포함하면 조선업이랑 관련 기자재 섹터 전반에 걸쳐서 아주 긍정적인 기류가 형성됐구나. 이걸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한미협력, 특히 그 MSGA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되는데 이 프로젝트의 실현 가능성이나 실제 수혜 규모에 대해서 시장은 지금 어떻게 평가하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혹시 기대감이 너무 앞서 나가는 건 아닐까요?
SGG 프로젝트는 아직 구체적인 사업 내용이나 규모가 확정된 단계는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주가에는 상당 부분 기대감이 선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다만 양국 정부 차원에서 협력 의지를 계속 밝히고 있고 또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 조선, 해양 플랜트 산업의 전략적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이죠. 시장은 이 기대감과 또 이게 실제 계약으로 이어질 때까지의 그 불확실성 사이에서 약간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 발표되느냐, 마느냐, 이게 주가의 지속적인 상승 동력이 될지 아니면 기대감 소멸로 이어질지 이걸 가늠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그렇군요. 기대와 현실 사이의 줄다리기가 계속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제약바이오 섹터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엘앤씨바이오랑 휴메딕스 이야기를 나눴지만 다른 종목들 움직임도 아주 활발했어요. 조아제약 14.70%, 올릭스 8.40%, 에이비엘바이오 7.80%, 온코닉 테라퓨틱스 9.10% 등등 눈에 띄는 상승률을 기록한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투자 심리, 이게 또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조아제약의 경우 최근 글로벌 제약업계에서 관심이 아주 뜨거운 MASH, 그러니까 대사 이상 관련 지방간염 치료제 시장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진 점, 그리고 또 곧 다가올 주요 종양 관련 학회 발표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관련주 전반의 상승세 속에서 급등한 걸로 분석됩니다. 특히 거래량이 전날보다 55배나 늘었어요. 이건 단기적인 관심이 확 집중됐다는 걸 보여주죠. 이 MASH 관련 모멘텀은 이전 자료에서도 한번 언급된 바 있고요. 올릭스는 RNAi 기술 기반 신약 개발 기업인데요. 추가적인 임상 데이터 발표나 기술 이전 계약 체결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여기에 저평가 상태다 이런 분석 리포트까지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섹터의 전반적인 투자 심리 개선과 맞물려서 아주 강한 상승세로 보였죠. 거래대금도 3천억 원 넘어서면서 시장의 높은 관심을 입증했고요. 이것도 이전 자료에서 언급된 기대 요인이 계속 이어진 결과로 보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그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 그랩바디 B 관련해서 비임상 데이터를 캐나다 학회에서 발표할 예정이다. 이 소식이 주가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구체적인 연구 성과 발표 예정 이런 건 투자자들한테 신약 개발 과정이 순항하고 있구나 하는 긍정적인 신호를 주거든요. 그래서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대금이 2천억 원 이상 기록된 것도 이런 기대감을 반영하는 거고요. 이 발표 예정 소식은 지난 7월 자료에서 확인됐던 내용이 이제 현실화되는 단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이미 시장에 나온 PCAB 계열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 자큐보의 빠른 매출 성장세, 여기에 대한 긍정적인 분석, 그리고 또 차세대 항암 신약으로 개발 중인 PARP 저해제 네수파립의 임상 진행에 대한 기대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상업화된 제품도 있고 또 유망한 파이프라인도 있다. 이 점이 부각된 사례죠.
정말 다양한 파이프라인과 기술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군요. 바이오 분야가 꾸준히 강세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때로는 임상 결과 발표나 기술 계약 같은 이벤트 하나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이 엄청 커지기도 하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단기적인 뉴스에 의한 급등락하고 기업의 장기적인 파이프라인 가치를 구분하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특히 바이오 분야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좀 크고 전문적인 내용이 많잖아요. 그래서 개별 뉴스의 의미를 정확히 해석하고 이걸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변화와 연결지어서 판단하는 능력, 이게 정말 요구됩니다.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에 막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해당 기술의 혁신성이라든지 임상 데이터의 신뢰성, 시장 경쟁 환경, 또 경영진의 역량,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주로 테마나 섹터별 움직임을 살펴봤는데요. 그 외에 주목할 만한 개별 기업들의 이슈는 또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솔루엠이 16.40%나 급등했는데 이건 또 다른 종류의 이야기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솔루엠의 급등 배경은 기업 자체의 실적 발표나 신기술 개발 이거랑은 좀 결이 달라요. 바로 행동주의 펀드로 알려진 얼라인 파트너스 자산운용, 여기가 솔루엠 지분을 상당 부분 매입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입니다. 행동주의 펀드의 등장은 종종 기업 가치 제고라든지 지배구조 개선, 주주환원 정책 강화 이런 걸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주가에 아주 강력한 상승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이 18배나 증가한 것만 봐도 이런 기대 심리가 시장 참여자들한테 얼마나 빠르게 확산됐는지 보여주죠.
아, 행동주의 펀드의 등장. 이게 단기적으로는 주가 부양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경영권 간섭이라든지 단기 이익 추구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있지 않습니까? 솔루엠의 경우 이 이슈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걸로 보시는지요?
그게 바로 행동주의 펀드 관련 투자의 양면성입니다. 긍정적인 측면은 말씀하신 대로 경영진에게 건전한 긴장감을 주고 비효율적인 부분을 개선하면서 주주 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는 점이죠. 하지만 과도한 요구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훼손하거나 경영진과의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솔루엠의 경우는 얼라인 파트너스가 어떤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제시할지, 그리고 회사 측이 이걸 어떻게 대응할지 여기에 따라 주가의 향방이 달라질 겁니다. 단순히 지분 매입 소식에 흥분하기보다는 앞으로의 소통 과정이나 실제 변화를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와, 그리고 모코엠시스라는 종목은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인수 합병 M&A를 본격 추진한다. 이 소식에 14.10% 급등했는데 거래량이 전일 대비 무려 709배나 증가했다는 점. 이게 정말 놀랍네요. 이건 뭐 평소에는 거의 거래가 없다가 갑자기 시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셈인데요.
네, 거래량 709배 증가. 이건 그야말로 폭발적인 관심이 집중됐다는 뜻이죠. 평소 거래가 부진했던 종목에서 이런 급등과 거래량 폭증이 나타나는 건 M&A라는 이슈가 기업의 체질 개선이나 신사업 진출에 대한 아주 강력한 기대를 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치 조용하던 가게에 갑자기 미슐랭 별이라도 붙은 것처럼 투자자들이 확 몰려든 상황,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네요. 물론 M&A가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니까 인수 대상 기업과의 시너지 효과라든지 인수 자금 조달 방식, 또 향후 통합 과정 이런 것들을 면밀히 따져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개별 종목 이슈를 더 살펴보면요. 엑시콘은 반도체 관련주들의 전반적인 강세 분위기 속에서 42억 원 규모의 차세대 메모리 테스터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더해지면서 6.70% 상승했고요. 프로티나는 글로벌 투자은행인 JP모건 체이스가 지분을 매입했다는 소식, 이건 이전 자료에서 확인된 내용입니다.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6.10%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무래도 유명 기관 투자자의 지분 매입은 해당 기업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죠.
자, 오늘 정말 많은 종목과 이슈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볼 때 9월 5일 금요일 한국 주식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력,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핵심 키워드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단연 샵 로봇 및 샵 AI 테마의 강세였죠. 쿠팡의 전략 발표가 기폭제가 돼서 티엑스알로보틱스, 코닉오토메이션, 현대무벡스, 두산까지 관련 기업들이 일제히 주목받았습니다. 둘째는 샵 조선 및 관련 기자재주의 꾸준한 상승세입니다. 한미협력 기대감이랑 개별 수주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동일스틸럭스, HJ중공업, SK오션플랜트, 현대힘스 등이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셋째는 샵 바이오 섹터의 개별 약진입니다. 엘앤씨바이오의 품절 이슈부터 시작해서 조아제약, 올릭스, 에이비엘바이오, 온코닉 테라퓨틱스 등 각자의 신약 개발이나 기술 관련 호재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넷째로는 샵 개별 기업 고유의 스토리, 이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샵 행동주의 펀드 개입, 솔루엠, 샵 M&A 추진, 모코엠시스, 샵 신약 상업화 및 개발 기대감, 온코닉 테라퓨틱스, 대규모 샵 공급 계약, 엑시콘, 샵 기관 투자자 지분 매입, 프로티나 등등 아주 다양한 이벤트들이 주가 급등락을 이끌었죠. 이외에도 샵 지주사, 두산, 샵 반도체, 엑시콘, 두산, 샵 독점 판매권, 휴메딕스, 샵 MNSGA, HJ중공업 같은 키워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하루였습니다. 결국 이건 주식시장이라는 게 거시적인 산업 트렌드, 또 특정 기업의 뉴스 발표, 국가 간 협력 같은 지정학적 요인, 그리고 펀드 매수나 M&A 같은 구체적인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까지 실로 다양한 층위의 요인들이 서로 막 얽히고 설켜서 영향을 미치는 아주 복잡한 시스템이다. 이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2025년 9월 5일 주식시장을 주도했던 주요 종목들, 그리고 그 배경 스토리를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았습니다. 엘앤씨바이오의 스킨부스터 품절이라는 미시적인 사건부터 쿠팡의 AI 전략 발표가 촉발한 거시적인 테마 열풍, 그리고 꾸준히 시장에 관심을 받는 조선 및 바이오 섹터의 움직임까지 정말 역동적인 시장의 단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시장은 끊임없이 새로운 정보와 사건에 반응하면서 움직입니다. 개별 기업의 소식, 산업 동향, 기술 발전, 심지어 예상치 못한 외부 변수까지 모든 것이 영향을 미치죠. 그렇다면 오늘 강하게 나타난 이 흐름들, 예를 들어 AI와 로봇에 대한 열기 혹은 조선업에 대한 기대감, 이게 과연 지속될지, 또 어떤 새로운 형태로 진화하거나 다른 산업으로 파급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혹은 우리가 아직 주목하지 못한 영역에서 다음 시장을 이끌 잠재적인 동력은 무엇일지 생각해보는 것. 이것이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며 당신께 던지는 질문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당신의 시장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깊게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기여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